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광주 도시철도 2호선 공사 장기화로 주변 상인들이 매출 감소 등 피해를 호소하지만 법적인 보상 근거가 없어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내년 지방선거 공천룰을 거의 확정했으며 광주 전남에서는 전략 공천과 후보별 가감점이 핵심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미래에셋이 1조 5천억 원 규모의 여수 경도해양관광단지 사업 중 핵심 시설인 레지던스 건축 허가를 취소하면서 사업 전반이 좌초 위기에 놓였습니다. 날씨가 쌀쌀해지며 무등산과 월출산, 조계산에 첫 단풍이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늦더위의 영향으로 예년보다 늦게 물들었지만 이번 주 절정에 이를 전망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 모닝와이드 시작합니다. 광주 도시철도 2호선 공사가 장기화되면서 공사지역 인근 상인들의 고통이 길어지고 있는데요. 매출 감소 등 실질적인 피해가 이어지고 있지만 손실보상을 받을 법적인 근거가 없어 현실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박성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상가 입구 불과 1m 앞에서 인부들의 용접 작업이 한창입니다. 상인들은 한 명의 손님이라도 찾아올까 문을 열고는 있지만 공사판이 된 가게는 사실상 개점 휴업 상태라며 한숨을 내쉽니다.
여기 유동인구는 아예 전멸이 된 상황이고 저희가 이제 정상적으로 저희도 영업을 하고 있었는데 이걸 막은 후로부터는 저희 매출이 반이 떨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그로 인해 이제 저희가 나가는 고정비 같은 경우는 다 제 사비로 지금 메꾸고 있는 상황이고.
당초 지난해 마무리될 예정이었던 도시철도 2호선 공사가 지연되면서 인근 상인들의 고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광주의 경우 예산 절감을 위해 저심도 공법을 선택했는데 일반적인 터널 방식의 지하철 공사보다 도로면을 파헤치는 굴착 면적이 넓다 보니 상가 영업에 미치는 영향도 큽니다. 하지만 이 같은 피해를 보상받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현행법상 영업 손실 보상은 상가 배후지의 3분의 2 이상이 상실돼 폐업하거나 진출입로가 완전히 단절돼 휴업을 했을 경우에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행정에서 약속한 날짜 이후에 생긴 피해 보상에 대해서는 이분들도 더 이상 용인할 수가 없는 거죠. 법이 없다면 제도를 만들어서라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광주시는 매출 감소 등 간접 영업 피해는 보상이 어렵다며 피해 최소화를 위한 공사기간 단축에 최선을 다해 다음 달 22일까지 도로를 완전 개방하겠다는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금전 보상이라는 것은 법상의 근거가 있어야 되는 부분인데 우리가 직간접적으로 도울 수 있는 부분은 찾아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상생카드 할인율을 좀 높여줄 수 있다거나 우리가 또 물건을 구매해 준다거나 다양한 방법을 고민하고 있고요.
예산 탓에 저심도 공법을 택하고 공사기간도 연장되면서 영업 손실의 시간도 늘어나고 있지만 법과 규정이 없다는 이유로 외면받고 있는 상인들의 한숨은 하루하루 깊어지고 있습니다. KBC 박송호입니다.
광주 전남 특별광역연합 추진의 중장기 목표로 제시된 행정통합에 대해 광주 시민 다수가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광주광역시의회가 의뢰해 광주에 거주하는 만 18세 이상 남녀 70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응답자의 71.7%가 광주 전남의 완전한 행정통합에 찬성했습니다. 현재 추진 중인 특별지방자치단체는 기존 지자체는 그대로 존치한 채 공동사무만 별도로 구성한 특별지자체 단위에서 처리하는 형식인데 광주 시민들은 광주 전남의 완전한 행정통합을 바란다는 조사 결과가 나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내년 6월 지방선거 공천룰의 틀을 완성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경선을 최대한 보장하고 당원들의 비중을 높이는 것을 골자로 하고 있는데 광주 전남은 후보별 가감점과 전략공천이 최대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이형길 기자입니다.
민주당 정청래 대표가 2일 전남을 찾아 컷오프 없는 경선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경선 참여를 최대한 보장하고 치열한 경선 뒤에는 잡음 없이 선거를 치른다는 전략입니다. 정 대표는 구체적인 공천 룰이 아직 발표되지 않았지만 현재 대부분 작업을 마쳤다고 덧붙였습니다.
내년 6월 3일 지방선거에서는 가장 공정하고 가장 투명하며 가장 당원들의 마음이 반영된 가장 민주적인 경선을 치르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민주당 지도부의 발언을 종합해 볼 때 후보 자격 심사만 통과하면 경선 참여가 가능합니다. 권리당원만 참여하는 1차 경선을 새로 만들고 2차 경선은 당원과 여론조사를 50%씩 반영하는 기존 방식을 적용할 방침입니다. 민주당 후보가 많고 경선이 치열한 광주 전남은 탈당 전력, 청년, 여성, 정치 신인 등 가감점 요인이 크게 작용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 하나의 변수는 전략공천과 전략선거구 지정입니다. 민주당은 지난 총선에서도 현역 민주당 국회의원이 없는 지역을 전략선거구로 정하고 전략공천이나 여성 청년 선거구로 지정하기도 했습니다. 민주당 후보군 다수가 있고 경쟁하는 당이 약세인 광주 전남에서 전략공천에 무리수가 있지만 가능성이 전혀 없는 것도 아닙니다. 민선 6기에는 광주광역시장을 전략공천하기도 했고 여성 30% 공천 원칙도 아직 살아있습니다. 민주당은 이달 내에 구체적인 공천 룰을 발표하고 내년 초 공천관리위원회를 구성해 전략공천과 전략선거구를 논의할 방침입니다. KBC 이영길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전남도당은 이른바 유령당원 존재 여부를 확인 중입니다. 전남도당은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중앙당에서 전달받은 주소 중복 의심 사례에 대해 당사자들과 전화통화를 하며 주소 일치 여부를 확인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방선거에서는 당원 표심이 큰 영향력을 갖는 만큼 조직적인 신규 입당이나 주소 이전을 통한 세 부풀리기 현상이 선거를 앞두고 반복돼 왔습니다. 한편 지난 8.2 전당대회 당시 광주 전남 권리당원은 광주 7만 명, 전남 15만 명 등 총 22만 명에 달했습니다. 국민의힘 광주시당이 호남 지역 보수인재 양성을 위해 정치대학을 개설했습니다. 학장은 이정현 전 의원이 맡고 강사에는 김민수 최고위원과 윤상현 국회의원 등이 참여합니다. 정치대학은 오는 12일 개강을 시작으로 다음 달까지 총 6회 강좌로 운영됩니다. 안태욱 시당위원장은 호남은 진보, 영남은 보수라는 프레임을 깨고 지역 시민과 함께 보수 재건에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미래에셋이 1조 5천억 원을 투입해 추진 중인 전남 여수 경도 해양관광단지 개발 사업이 차질을 빚고 있는데요. 핵심 인프라인 생활형 숙박시설인 레지던스 건축 허가를 스스로 취소하면서 사업 전체가 무산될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박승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여수 시내에서 배로 5분 거리에 떨어진 작은 섬 경도입니다. 미래에셋이 2029년까지 1조 5천억 원을 투입해 싱가포르 센토사 섬을 뛰어넘는 아시아 최고의 관광단지를 만들겠다고 약속한 바로 그 섬입니다. 그런데 핵심 시설로 꼽히는 12개 동 1100실 규모의 레지던스 건립이 사실상 무산되면서 사업 전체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미래에셋이 허가 이후 3년째 레지던스 착공을 미루다 지난달 말 결국 레지던스 사업 부분에 한해 취소 신청을 한 겁니다.
건축 허가 나가고 나서 3년 이내에 착공을 해야 되는데 경영이라든가 자금이라든가 PF가 구성이 안 됐다고 저희들이 자진 취하 요청이 들어온 겁니다.
미래에셋 측이 레지던스 착공에 들어가지 못한 것은 분양성이 떨어지고 자금 조달이 원활하지 못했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미래에셋 측은 전체 사업 수정이 불가피하다는 입장입니다. 레지던스 계획은 처음부터 논란이 많았습니다. 최고급 복합 리조트를 개발하겠다는 당초 약속과 달리 분양형 레지던스를 건립하겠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투기성 사업이라는 강한 반발을 샀습니다.
관광도시 여수의 미래 전략 산업인데 핵심 시설부터 멈춰버리면 투자 신뢰도도 떨어진다고 봅니다. 지금이라도 구체적인 일정과 수정 계획을 시민들에게 공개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에 미래에셋이 포기한 레지던스 사업비는 전체 절반을 차지하는 7,500억 원.
미래에셋이 1조 원대 관광단지 핵심인 레지던스 건립을 포기하면서 사업 전체가 축소되거나 아예 무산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KBC 박승현입니다.
전남 광양 섬진강 재첩잡이 손틀어업이 국내 어업 분야 최초로 세계 중요 농업유산으로 공식 인증받았습니다. 광양시는 이탈리아 로마 유엔 식량농업기구 본부에서 열린 세계 중요 농업유산 인증서 수여식에서 광양 섬진강 재첩잡이 손틀어업이 국내 어업 분야 최초로 세계 중요 농업유산으로 공식 인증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등재는 섬진강 재첩잡이 손틀어업이 수백 년간 전승돼온 공동체 중심의 전통어업이며 생태 환경과의 조화를 바탕으로 지속 가능성을 인정받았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영산강 익사이팅존 조성사업 설계 공모에 관여한 공직자들이 업체에 특혜를 준 정황이 경찰 수사로 드러났는데요. 경찰은 심사위원 명단 유출과 부정청탁, 기술검토 보고서 수정 의혹을 확인하고 공무원과 심사위원 등 9명을 검찰에 넘겼습니다. 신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영산강변에 물놀이장과 체험시설 등을 만드는 익사이팅존 조성 사업은 광주시의 핵심 사업입니다. 그런데 지난 2월 선정업체가 제출한 건축 면적이 허용 범위를 초과해 논란이 일었습니다. 특히 광주시가 설계 지침 위반이라는 기술검토 보고서 내용을 멋대로 수정해 평가 업무를 방해했다는 의혹도 나왔습니다. 공무원들은 체험관과 서핑장의 건축 연면적이 기준을 초과했고 주차장 설치 지침도 어겼다는 내용을 멋대로 수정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몇 정도부터 나온다 뭐 이런 것들을 소명할 수 있는 내용들을 주라고 하면 당연히 줘야 되거든요. 그 업체만 안 줬어요. 나머지는 다 제공을 했고 그래서 일이 더 커진 거죠.
특정 공무원은 이 과정에 심사위원 명단을 업체 대표에게 유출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명단 유출로 업체 대표들은 심사위원들을 만났고 1,000만 원대의 돈을 건네며 부정청탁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경찰은 심사위원들이 업자들과 사전에 접촉해 특혜를 줬다고 판단했습니다. 결국 광주시 담당 공무원 2명과 심사운영위원 5명, 업체 대표 2명 등 9명이 검찰로 넘겨졌습니다. 검찰이 공무원과 업자들을 재판에 넘기면 사업 추진에 차질이 빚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KBC 신대희입니다.
최근 날씨가 쌀쌀해지면서 무등산과 월출산, 조계산 등에서 올해 첫 단풍이 관측됐는데요. 하지만 해마다 늦더위가 반복되면서 단풍이 늦게 물드는 지각 단풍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김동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광주 무등산 원효사 산자락입니다. 가을 단풍 명소로 꼽히지만 아직은 울긋불긋한 단풍보다 초록빛 나뭇잎이 더 눈에 띕니다.
단풍을 보기 위해서 늘 오고 있어요. 품 안에 쏙 들어들어 와서 보고 가려고 했는데 아직 조금 빠른 것 같아요. 좀 아쉽죠.
최근 기온이 크게 떨어지면서 나뭇잎이 단풍으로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정상에서부터 20% 정도 단풍이 들었을 때 시작일로 합니다. 올해 무등산 단풍 시작은 10월 28일에 관측되었고 평년보다 7일 늦게, 작년보다 3일 늦게.
무등산을 비롯해 영암 월출산과 순천 조계산도 올해 첫 단풍 관측이 평년보다 늦어졌습니다. 무등산은 지난 10월 28일, 월출산은 10월 30일, 조계산은 10월 28일로 지난해와 비교해 각각 1일에서 4일가량 나뭇잎이 늦게 물들었습니다. 10년 전과 비교하면 2015년 무등산은 10월 19일, 월출산은 10월 21일, 조계산은 10월 20일로 각각 8일에서 9일가량 단풍이 늦게 관측됐습니다. 여름이 길어지고 가을이 짧아지면서 단풍놀이를 즐길 수 있는 기간도 줄어들고 있습니다. 단풍은 기온이 5도 이하로 떨어질 때 엽록소가 분해되면서 시작되는데 해마다 늦더위가 이어지면서 단풍철도 점점 늦춰지고 있는 겁니다. 국립수목원은 단풍 절정 시기가 최근 10년 동안 전국적으로 약 4일에서 5.2일 늦어졌다고 분석했습니다.
올 여름 전국 평균 기온이 올라갔고 또 이제 더위가 지속된 기간도 길었기 때문에 확연하게 줄어들었을 것 같기는 합니다. 네. 이번 주에 접어들면은 절정할 것으로 지금 일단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이번 주가 단풍 절정 시기로 예상되는 만큼 가을 산행을 즐기기 위한 등산객들의 발걸음이 이어질지 기대됩니다. KBC 김동수입니다.
광주 지역 대학들이 학교폭력 가해 학생에 대한 입시 불이익 기준을 서로 다르게 적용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시민단체 학벌 없는 사회를 위한 시민모임은 광주과학기술원, 전남대, 광주교대, 조선대 등 각 대학의 감점 기준이 최대 100점까지 차이가 난다고 밝혔습니다. 단체는 학교폭력 처분 단계별 감점폭과 적용 방식이 제각각이라 실효성에 의문이 제기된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학교폭력 결과가 학생에게 낙인으로 작용하지 않도록 교육당국이 제도를 신중히 운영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신안군이 전국 최초로 고향사랑기부제 지정 기부 사업을 통해 여객선 매입과 건조를 추진합니다. 신안군은 이를 위해 이달부터 2027년까지 총 50억 원을 목표로 섬과 삶을 잇는 희망의 배 마련을 위한 모금 활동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모금된 기부금은 신안군이 운항 중인 여객선 가운데 가장 노후한 선박을 대체할 새 여객선 건조에 전액 활용될 예정입니다.
전남권 넥슨 공공어린이재활의료센터 개원식이 어제 목포중앙병원에서 열렸습니다. 전남 최초의 넥슨 공공어린이재활의료센터는 100여 종의 최신 특수재활 장비를 갖추고 지난 8월부터 장애 아동들에게 물리치료와 작업치료, 언어치료 등 맞춤형 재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전남에는 유전성 질환 등으로 재활이 필요한 어린이 환자가 3천여 명에 이릅니다. 화요일인 오늘 광주와 전남은 아침까지 다소 쌀쌀하다가 낮부터 평년 기온으로 회복하겠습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5도에서 11도, 낮 최고 기온은 17도에서 21도 사이로 15도 안팎의 일교차가 큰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아침과 저녁에는 기온이 떨어지면서 높은 산지를 중심으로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어는 곳도 있겠습니다. 출근길엔 내륙을 중심으로 가시거리 1km 미만의 안개가 끼겠으니 교통안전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순천시가 생활체육시설 국비공모에 선정돼 종합스포츠파크 조성사업 추진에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순천시는 문화체육관광부의 생활체육시설 확충 지원사업 공모에 최종 선정돼 국비 40억 원을 확보하고 이를 바탕으로 내년 1월 스포츠파크 조성사업에 대한 행안부 심사를 재신청할 계획입니다. 순천시는 465억 원을 들여 다양한 종목의 체육시설을 갖춘 스포츠파크를 조성하고 세계 유니버시아드 대회 유치에 나설 예정입니다. 전남대학교가 광주학생 독립운동 96주년을 맞아 관련 기록물을 수집하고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등재를 본격적으로 추진합니다. 전남대 광주학생 독립운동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추진단은 지난 1일 일본 오사카에서 열린 국제학술회의에서 2030년 미국에서 발간된 영문책자 Korea Must Be Free를 처음 공개했으며 당시 국제사회에 한국 독립 필요성을 알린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전남대는 향후 5년간 추진 사업을 통해 광주학생 독립운동 관련 학교들의 전통을 이어가고 2029년 100주년을 맞아 유네스코 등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목포시는 올해 시소유 공유재산을 임차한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의 임대료를 50% 감면합니다. 목포시는 지난 9월 개정된 행정안전부 고시를 근거로 관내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의 경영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다음 달 12일까지 신청을 받으며 접수된 건에 대해서는 올 한 해 부과된 임대료의 50%를 인하합니다.